번째 이름자 기자인데요. 터기자 많이 쓰죠. 예, 터기자 많이 씁니다. 여기 간격이 중요합니다. 이거 좀 길게 그을게요. 근데 너무 길게 그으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이 삐침 파임이 뭐 한없이 커지니까. 이렇게 쏙 들어가게 쓰셔도 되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이것도. 자, 이거는 뭐 특별하게 그 너무 많이 바꾸면 안 되니까 그냥 그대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중심선 잡아 놓으시고, 자, 이거는 가운데 이 길이 제일 긴 획이 중간쯤이다 생각하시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 간격에서 이렇게 요 간격 있죠? 이걸 균등하게 맞춰주시면 돼요. 이거보다 좀 더 짧게 그어볼까요? 자, 왜 이렇게 변화를 주냐 하면 어떤 분은 길게 쓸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짧게 쓸 수도 있어요. 그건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그렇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좀 짧아졌을 때는 이걸 더 길게 빼주시면 돼요. 더 길게. 그런 느낌이 또 달라져요. 예, 그래서 여기 중심이니까는 보통 어떤 서체를 보면은 이 흑토가 밑으로 쑥 빠져나오게 쓰는 것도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안쪽에서 이렇게 그냥 이 안쪽에서 이렇게 끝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흑토자 같은 경우는 이 점을 찍는 경우도 있어요. 만약에 이 공간이 많이 나왔다 그러면은 점을 찍는 형태도 있는데, 그런 거는 이제 글씨를 가지고 예술로 할 때 많이 쓰는 거니까 그걸 생략하고 이런 형태로 가겠습니다. 저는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.